안녕하세요, 벽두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업로드를 했던 로또 복권에 관한 잡스러운 궁금증 영상 이후에 여러분께서 궁금하셨을 법한 내용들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요.
댓글 하나.
네. 얼마나 보나요?
그건 프로가.
그래서 굉장히 서운하긴 해요. 하지만 뭐 제가 학고 유튜버라서 그 정도는 생각하고 이해하고 해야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무거나 이 정도면은 좀 궁금하시겠다라고 하는 내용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추적이 굉장히 잘 되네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만나 보시죠. 로또. 오늘 소개해드릴 친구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 네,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가 좀 더 큰 기계가 들어가 있는데 저희 가게는 그냥 코딱지만한 가게라 가지고 이렇게 조그만 걸 주더라고요. 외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에 전면은 디스플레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로또 티켓이나 슬립은 이쪽으로 넣어서 이쪽으로 나옵니다. 자, 그리고 발행된 티켓은 요 위에 있죠. 위에 여기로 올라와요. 여기 안에 눌러보면은 이렇게 로또 티켓 용지가 롤로 이렇게 말려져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갈아줘야 됩니다. 세팅이 되고, 로또 복권 슬립 작성하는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 한 게임당 6개의 번호를 체크를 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한 게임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엔 반자동이라고 있습니다. 반만 체크하고 나머지 숫자는 자동으로 하겠다. 그러면 자동 선택해 주시면 요 두 번째 게임, 요거는 이제 반자동이 되는 거고요.
이런 정보 좋아.
여기다가 자동 이렇게 해놓잖아요. 그러면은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저는 세 게임만 해보도록 할게요. 이 구령에다가 자연스럽게 삭 넣습니다. 저 위로 나오죠? 네. 빼면 끊겨요. 딱. 네. 다음은 손님이 자동이요 라고 했을 때 어떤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지 소개해 드릴게요. 로또 10게임 자동. 요거는 이제 두 장이 나옵니다. 5줄이 2개 나옵니다. 요거는 5줄 하나가 나오겠죠. 그리고 한 게임, 두 게임, 세 게임, 네 게임 이렇게 나오는 거는 4줄, 3줄, 2줄, 1줄 이런 식으로 한 장에 표기가 되어서 나옵니다. 다음은 간편 발매라는 게 있어요. 요거는 손님이 5만원짜리 주면서 10장이요 라고 하면은 한 장당 몇 게임을 할지 5개 체크하고, 그 다음에 이 5게임짜리 몇 장 뽑을지, 그러면 10 하면은 합계 금액 5만원 나오죠. 여기서 인쇄를 누르면 알아서 그냥 세어라 내어라 여기서 즈즈 즈즈 즈즈. 이 수동 발매는 슬립이 없더라도, 로또 용지가 없더라도 여기서 체크를 해 가면서 쓸 수가 있어요. 근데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그리고 엄청 귀찮은 짓이겠죠. 그럴 경우에는 손님에게 <laughs> 여기다가 표시하세요. 다음은 당첨 확인입니다. 방금 손님이 오셨는데요. 요거를 당첨 확인 버튼을 누르고 위쪽에다가 넣으면 네, 여기 뜨죠. 5,000원 지급하시겠습니다. 지급. 위에 하나 나오고, 그리고 밑에 지급이라고 나옵니다. 다 자동으로 드릴까요? 로또 당첨이 됐으면 여기에 보이시죠? 네, 지급이라고 찍혀 나오고요.
안 보여.
그리고 얼마가 맞았는지 이런 영수증도 함께 딸려 나옵니다.
초점이 안 맞네.
5,000원짜리는 5,000원이라고 찍혀 나오고요. 6만원 맞았으면 6만원이라고 찍혀 나옵니다. 가끔 손님 중에 요 밑에 있는 바코드 부분이 손상이 돼서 당첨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특히나 이 종이가 열을 가해서 글자를 새기는 그런 거기 때문에 뜨거운 곳에 이 용지를 놨다가 바코드가 손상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도 요 일련 번호 있잖아요. 요 번호만 확인이 된다고 하면은 당첨 확인해서 이 번호를 눌러서 당첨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마세요. 벽디가 도와줄게요. 당첨 보고서라고 있어요. 최근 5주 추첨번호 보고서가 나옵니다. 여기에 당첨 번호들이 다 나오거든요. 혹시라도 뭐가 나왔는지 모르겠다. 특히나 스마트폰을 잘 이용하지 않는 어르신분들은 이거 당첨번호 뽑아주세요 하면은 저희가 또 친절하게 뽑아드려요. 여기요. 여기서 잠깐, 로또는 카드로 구매할 수 없습니다. 여신 전문 금융업법 2조에 의하면 로또는 현금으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판매자가 신용카드를 받아서 판매를 했을 경우에는 과태료 500만 원 이하가 부과된다고 하네요. 근데 왜 신용카드로 판매가 안 되느냐? 카드가 뭡니까? 다 빚이잖아요. 국가에서 허락한 도박인데 요거를 빚 가지고 아기 하면은 그게 나라냐? <laughs> 오늘 제가 촬영을 하면서 샘플로 이렇게 좀 뽑아봤습니다. 3,000원, 1,000원. 네, 혹시라도 이 번호가 1등이 나오면 아유, 노잼이야. 아유.